조금 전에 손님께서 전화로 노차두가 뭔지 궁금해 하셔서 잠깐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영상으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노차두는 숙차를 발효하는 과정에 생기는 부산물입니다. 어린 아엽들이 펙틴이 나오면서 그런 성분들이 끈적끈적하기 때문에 뭉치는데, 숙차 발효할 때 뒤집기를 하면서 어린 것들이 자꾸 뭉칩니다. 그러면서 위로 뜬다네요. 위로. 그러면 발효가 다 끝나고 그 뭉친 것만 별도로 골라냅니다. 그냥 일반 산차처럼 기납을 하면 노차두는 이게 딱딱하게 뭉쳐있기 때문에 병차로 기납을 했을 때 모양도 안 좋고 뜯으면 유별나게 요거만 딱딱하게 나오기 때문에 일종의 불량품처럼 보이죠. 그래서 옛날에는 이 노차두를 그냥 부산물로 따로 모아놨다가 아주 싸게 내다 팔았답니다. 그러다가 2000년대가 들어오면서 대만이나 홍콩 쪽에 상인들이 이 노차두의 가치를 많이 알아보고 띄우면서 지금은 노차두가 굉장히 인기가 좋은 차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일반 숙차 중에서도 고급 숙차에 속하죠. 노차두는 딱딱하게 뭉쳤어요. 이렇게 굉장히 딱딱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넣고 우리면 하루 종일도 우려납니다. 내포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엽들이 뭉쳤기 때문에 뭉치면서 속에 들어간 거는 상대적으로 발효도가 낮아요. 바깥쪽은 발효도가 좀 높고, 그래서 생차와 숙차의 특징을 모두 가지고 있다고도 합니다. 그래서 해만차창이나 맹해차창에서는 이렇게 기납을 한 노차두가 전차로도 나오고 병차로도 출시가 됩니다. 예전에는 이게 기납하기가 어려워서 기납을 안 했었는데 산차로 그냥 나왔었는데 2000년대 들어서서 기납차로 이렇게 나옵니다. 기납하는 기술을 개발했다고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노차두가 그래서 인기가 좋고 가격이 오르다 보니까 유사 노차두가 나오는데 궁전급 숙차들을 약품 처리해서 이렇게 뭉친답니다. 그래서 노차두로 둔갑돼서 나온 그런 것들도 있으니까 꼭 맛을 보고 몸의 반응을 보고 또는 식약청 검사를 한 것을 확인하고 노차두를 드시면 좋겠습니다. 노차두 맛은 부드럽고 달고 아주 은은한 맛이 오래갑니다.